항상 중심 잡아놓는 게 먼저예요. 그 붓으로 저는 이렇게 그 영상을 찍어 올려 드리지만은 여러분들은 그냥 펜으로 공책에다가 연습하시면 돼요. 이 어떻게 하면은 글씨를 조형성 있게 균형, 균형을 맞춰서 쓸 수 있는 방법을 배우시는 거지, 꼭 붓을 사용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. 자, 삐침과 파임의 각도가 중요합니다. 자, 여기서 삐침이 옆으로 돼 있으면 같이 파임도 옆으로 해야 되고, 세워지면 같이 세워져야 돼요. 이 각도에 의해서 오른쪽을 맞춰주시면 돼요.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첫 번째 가로획이 안으로 쑥 들어가게 쓰시는 게 요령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조금 공간을 넉넉하게 줘서 요 삐침 끝나는 부분에서 이렇게 쓰세요. 그러면 가운데가 좀 넓, 여기 공간이 넓어졌죠? 그래서 내려오는 거는 좀 더 길게 내려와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점이 두 개가 더 들어가잖아요, 이 부분에. 이렇게 하고 안쪽으로 이렇게 하나 찍고, 그러고 났을 때, 아, 그러면 여기 아래가 이렇게 좁아진 형태가 나오죠. 가로획을 너무 길게 긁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잘 마무리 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 그 이쪽 점을 이렇게 삐쳐 올라가도 되지만은 그냥 이렇게 단정하게 찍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이제 행서로 쓰는 걸 해볼 텐데요. 어, 기본적인 걸 너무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 물론 그 전에도 한번 했던 거지만은, 아, 이제 초서체를 가지고, 어, 이 김씨 성 쓰는 거를 해볼까 합니다. 천천히 할 테니까 순서 잘 보시면서 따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일단 끊으세요. 그리고 여기서 연결해서 이렇게 내려와요. 그리고 이 부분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갑니다. 일로 이쪽으로 왼쪽으로 올라가서 점 찍고 연결성 있게 해서 찍고, 여기서 여기서부터 다시 힘을 빼서 하나 둘 해서 이렇게 마무리 지시면 돼요.